안녕하세요, 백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직장인들을 위한 가장 현실적인 운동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대부분 30대가 되면 건강이 나빠지기 시작하죠, 그죠? 그래서 대부분 운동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지속하는 사람이 굉장히 드물어요. 왜 그럴까요? 저는 개인적으로는요, 직장인들의 현실 때문에 그렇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 회식도 있고요, 야근도 있고, 뭐 친구랑 약속, 개인 공부 등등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잖아요, 그죠? 운동을 지속하지 못하는 게 단순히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고 얘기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왜 직장인들이 운동을 지속하기 어려운지, 그리고 현실적인 운동 프로그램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직장인분들은 무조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직장인 중에서는 운동을 지속하는 사람이 별로 없을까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곰곰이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저도 직장인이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야근을 거의 하지 않았었습니다. 자, 6시면은 칼퇴를 했었어요. 그런 근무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운동을 못 가는 상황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갑자기 회식이 잡히기도 하고, 갑자기 이제 외부에서 손님이 찾아오기도 하고요. 그죠? 그런데 야근을 이따금씩 하는 분들은 당연히 더 어렵겠죠. 그죠? 이는 운동 의욕을 꺾고 지속하기 어렵게 하는 문제를 발생을 시킬 거예요. 그런데 또 그런 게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뭔가 시작하면 또 제대로 하려고 하거든요. 완벽주의가 조금 심한 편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근데 현실적으로 시간이 부족한데 내 머릿속에는 벌써 운동 대회에 입상하는 상상을 막 해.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직장인이 운동을 지속하지 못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과도한 의욕이고요. 두 번째는 부족한 시간인 것이죠. 자, 이 두 가지만 해결하면은 운동을 지속하면서 발전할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요, 과도한 의욕을 조금 낮추는 거예요. 자, 운동을 처음 하는 사람들의 문제는 욕심이 과하다는 것이라고 앞에서 말씀드렸어요. 직장에 다니면서 어떤 사람은 보디빌더처럼 몸이 좋고 싶고, 어떤 사람은 파워리프터처럼 힘이 강해지고 싶고, 어떤 사람은 마라톤 선수처럼 달리기를 잘하고 싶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런 목표가 있는 거는 정말 좋은 거거든요. 근데 현실을 생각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 현실은요, 보디빌딩 대회에 입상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노력을 해도 격투기 선수 정도의 몸이 한계라는 거죠. 그죠? 왜냐하면 현실은 직장인이니까요. 내 운동 실력도 그만큼 되지 않고 시간 투자도 대회에 입상하는 사람들만큼 하지 못합니다, 대부분. 근데 이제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떤 사람은 직장인인데도 보디빌딩 대회 입상하던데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네. 그런데 이런 특이 케이스를 보고 일반화시키면 안 된다는 거죠. 먼저 자신의 상태를 인정을 해야 발전도 가능한 거거든요. 그럼 두 번째는 부족한 시간을 해결하는 겁니다.
자신이 직장인이라 운동에 시간 투자를 많이 하기 어렵다는 걸 인정을 했다면 이제 선택을 해야 되죠. 어떤 운동을 할지 말이죠. 그리고 이제 운동을 무조건 1시간 내에 끝낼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아무리 길어도 1시간 30분을 넘기지 않으려고 노력하시는 게 좋아요. 자, 운동량이 너무 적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조금 현실적으로 시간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보통 6시에 직장에서 퇴근을 하죠. 그죠? 이것도 사실 칼퇴 기준이에요. 남은 일 조금 더 하고 뭐 주변 눈치도 좀 보고 그러다 보면은 실질적으로 한 7시쯤 퇴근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바로 운동 가기가 조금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밥을 아주 간단히 먹고요. 그러면은 대충 한 7시 반 정도 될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헬스장을 찾아가세요. 그러면은 이동하고 옷 갈아입고 뭐 하다 보면 한 8시쯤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운동을 1시간 30분 한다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고 나면 몇 시죠? 9시 30분입니다. 자, 정리하고 샤워하고 나오면은 9시 45분쯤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근데 이제 집이 회사 근처인 사람은 별로 없을 거니까 여기서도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죠? 뭐 엄청 멀지는 않아서 한 30분 정도 걸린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집에 돌아오면 몇 시죠? 10시 15분쯤 집에 도착합니다. 자, 이거 보니까 지금 이해가 되시나요? 하루에 1시간 30분 운동을 하고 집에 돌아오면은 10시가 넘어요. 그러니까 이러면 내 개인 여유 시간은 당연히 없어지게 되는 거고, 가족이 있는 경우에는 자꾸 10시 넘어서 집에 들어오니까 가족들이 싫어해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가능하면은 운동을 1시간 내에 끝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야지 조금 현실적으로 운동을 지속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직장인 시절 선택한 운동 프로그램은 바로 파워 투 더 피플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오리지널 버전은 제가 전에 소개시켜 드렸어요. 본문에 영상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이번에는 파워 투 더 피플 2.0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린 워밍업을 간단히 하세요. 이것도 본문에 링크 넣어 드릴게요. 그리고 뒤에서 설명드릴 방법으로 두 가지 바벨 운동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상체 운동에서는 벤치프레스, 하체 운동에서는 데드리프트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자, 첫 번째는요, 벤치프레스와 데드리프트 워밍업 세트를 2세트 정도 수행을 하세요. 그 다음에는 1RM 중량, 즉 최대 중량의 80% 중량으로 3세트를 할 겁니다. 근데 그 중에 첫 번째 세트는 5회, 두 번째는 3회, 세 번째 세트는 2회를 할 거예요. 자, 각각 휴식 시간은 3분에서 5분 정도 권장을 하는데요. 자, 만약에 헬스장에서 눈치가 보이면은 한 2분 정도 쉬셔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이제 주 3일에서 5일 정도 운동을 하는데 매 운동 날마다 중량을 1RM 중량의 2%씩 늘립니다. 자, 그렇게 하다 보면은 중량이 점점점 올라가서 5회를 하지 못하는 중량이 올 거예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세트인 5회를 실패하면요, 그 다음 날에는 무게를 이전과 동일하게 늘려주세요. 2%. 그리고 2세트만 할 거예요. 3회하고 2회를 한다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무게를 계속 올리다 보면은 이번에 3회가 어려워지는 중량이 나오겠죠. 그죠? 그때는 2회 한 세트만 딱 하고 프로그램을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3, 4일 정도 쉬시고요. 이제 마지막에 했던 중량 있죠? 그 중량의 80%로 줄여서 앞에서 설명드렸던 거를 다시 반복을 하시면 돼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샘플로 예시를 영상에 제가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일시정지 해놓고 보시고요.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할 때 주의할 점은 실패의 기준을 자기가 들어올리지 못하는 걸로 잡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자세가 나빠지게 되면은 실패한 것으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왜 내가 운동을 지속을 하지 못했는지, 그리고 파워 투 더 피플 2.0이라는 프로그램도 알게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파워 투 더 피플 프로그램을 근력을 올리고 싶은 직장인들에게 완벽한 프로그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직접 경험을 해봤으니까요. 물론 대회에 입상하는 파워리프팅 선수들만큼은 강해지기는 어려워요. 불가능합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하지만 자신의 주변 사람들 중에서는 가장 힘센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겨우 이 정도 운동으로 말이죠. 자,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관장이었어요.